자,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용암세상. 안 와봤던 데인가? 네, 안 와봤던 데인가 보네요. 때려줍니다. 징. 마법은 계속됩니다. 던져버리고 나라. 어우, 화염수네? 어우씨, 위험한데. 하지만 나의 전기를 당할 순 없을 것이요. 어우, 은근히 체력이 달았습니다. 짜잔, 짜잔. 안 나오나? 어우씨, 기다리니까 나오네. 야야야. 네, 자기네도 많네요. 자, 전기, 전기구이. 만화가 없다. 자, 야비하지만 도망다니면서 전기구이. 더 길어졌죠? 지금 십오 레벨 됐고요. 자, 거의 반화면을 가져 때리죠. 이제 레벨업 하면서 에너지가 풀로 찼고요. 아, 용암. 징. 아, 뭐야. 아, 에? 이런. 징. 음, 됐습니다. 오, 근데 왜 이렇게 체력 많이 달았어? 뭐 맞았다고 벌써 반 달았어 또. 아. 자, 식빵 모양 있죠, 여기 보면. 얘를 죽이면은 식빵을 줘요. 그죠? 식빵 주죠? 자, 아이템을, 식빵을 딱 써주면 커집니다, 이렇게. 예, 엄청 세져요. 공중에서 막 이렇게 때릴 수도 있습니다. 이걸 부셔줍니다. 발로 까고, 자, 날려버렸습니다. 시간 일정 시간 지나면 풀리고요. 자, 전기는 역시 좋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었지. 화염 마법 쏠 거를. 자, 볼케이노 타운. 뭔지 모르겠지만 환영한답니다.
자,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묘지를 부시니까. 자, 경험치 쭉쭉 잘 오른다. 자, 부셔. 석상이네. 자, 먹을 것도 나왔고요. 자, 먹을 것도 나왔고요. 때려. 화염 마법. 아, 맞았어. 아, 아, 두 대 맞았어. 허이, 아프다. 자, 안전하게. 아, 예, 변신하면 안 되지. 물약 먹고. 자, 시간 남은 거 보여주죠. 자, 점프로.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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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풀렸습니다. 아, 불마법. 아, 겁나 아픕니다, 불마법. 어, 왜 이렇게 세, 애들. 어. 불마법이 상당히 압박이네요. 잉... 자, 에너지가 필요해. 하이. 돈이고요. 또 돈. 돈 말고 에너지 주세요. 좋습니다. 자, 처음에 훔쳐간 놈이죠. 루비를. 얘 뭐야? 새로운 보스인가? 갑자기. 자, 언, 언데드를, 언데드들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가네요, 자기는. 하지만 나의 전기, 전기 마법 앞에서는 아무 소용없지. 자, 간만에 공중공격. 역시 마법 말한 게 없다. 마법을 너무 올려서 마법밖에 통하지 않아. 너무 약해. 애들이 죽질 않아. 버텨야 해. 자, 레벨업 했고요. 새로운 콤보 엑스엑스와이. 자, 파고들죠? 자, 던짐, 집어 던집니다. 파고들어서. 엑스엑스와이. 맞아야 돼. 자, 파고들어서 때리죠. 하지만 마법 나가는 게 좋다는. 엑스엑스엑스와이.
아, 자꾸 거리만 벌어졌다면 마법을 써. 뿅, 뿅, 뿅. 하지만 역시 이게 짱이라는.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아, 아, 아파, 불마법. 야, 아야. 하이. 자, 좋구요. 자, 뒤치기 올려는 적을 물어줬습니다. 있나? 그래, 좋아. 프리 딜 좋구요. 뒤에 뭐 숨겨진 거 없나? 없네요. 자, 에너지 많이 채워주는 거 바베큐 좋구요. 바닥을 조심해. 항상 바닥을 조심해. 자, 죽이러 오다 맞았죠? 바닥에. 블루 밀어버려, 블루 밀어버려. 음, 잘못 계산했어. 음, 기상. 기상해, 기상해. 자, 일로와. 덤벼. 나 덤벼. 난 레이튼이야. 난 릴라드라고. 자, 여기서 또 변신을 해줘야 됩니다. 큰 걸로. 뿅. 그리고 때려줘야 돼요. 아닌가? 그쵸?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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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안 달죠, 피가. 예, 큰 걸로 변신하고 때려야 돼요, 여기는. 이야. 때려, 때려. 엄청 셉니다, 얘. 진짜, 예. 변신하면 무서울 게 없어요. 하지만 이제 없다는 거. 하지만 얘네를 죽이면 샌드위치를 또 드랍합니다. 바닥 조심해 주십시오. 샌드위치 드랍하죠? 변신. 따당, 따당, 따당. 아, 아. 때려, 때려.
바닥이 자꾸 괴롭히네요. 프리 딜을 못 넣겠어. 여기서 샌드위치 노가다 해도 돼요. 예, 아홉 개까지 먹을 수 있거든요, 아이템은. 하지만 빠른 진행을 위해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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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나는 갑자기 휴턴이 됐어. 두일이 됐다고. 때려버려. 자, 체력 상관이 없습니다. 자, 먹어주도록 하죠. 전에 잡고. 자, 하나 더 죽겠네요. 위로 가서 먹자. 자, 샌드위치 세 개. 체력이 별로 없는데 에너지 좀 주세요. 안 그러면 물약 먹어야 된다고요. 자, 에너지만 땅 채워주는 거, 많이 채워주는 거 좋고요. 보스인가? 자, 저 뒤로 올라가면 있답니다. 근데 문이 닫혔죠? 그리고 갑자기 보스가 나타납니다. 얘를 어떻게, 어떻게 잡는 거였더라? 자, 불을 쏘고 일단 공격 패턴. 마법은 안 먹히네, 일단. 뭐야? 큰 걸 변신해서 잡는 건가, 여기? 자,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빵, 어휴. 물약. 어허이. 자, 난 커진다. 죽었어. 아, 뭐야 이게? 어떻게 깨야 됐더라, 쟤? 까먹었는데. 일단 방어를 올려줍니다. 쉽게 죽으니까. 자, 다시 보스전부터. 뭐야, 여기서부터야? 처음부터냐고? 하하이, 미치겠네. 레벨업 노가다를 또 해야 되는 구간인가 보네요. 야, 왜 여기서부터야? 끝나, 임마.
블루 밀어버려. 블루 밀어버려. 아이고, 오십오나 달어. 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함정이 자기들이 계속 맞죠. 하지만 내가 때려야 레벨업을 한다는 거. 자, 커지자. 뜯어, 뜯어. 뜯어내. 가. 자, 뭐 보스까지는 금방 가겠네요. 빡, 밟어, 밟어. 빡, 작아졌다. 오, 에너지, 에너지. 이게 멀티플레이를 하면요, 적이 더 나와요. 더 많이 나와요. 야, 야, 아우, 갑자기 뒤로 와서 때리네. 아이, 못 먹었어, 햄버거. 통구이가 되어라. 얘는 왜 이렇게 맷집이 좋아, 근데? 마법을 내가 더 안 올려서 그런가? 파워를 좀 더 높여야 되겠다, 다음에. 아이씨, 불 맞았어, 또. 와, 브라보. 던져버리겠어. 방어력이 올라가서 그런가, 체력이 올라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체력이 많이 차죠, 아까보다. 자, 또 불러내. 좀비들 또 불러내라고.
내 경험치가 될 것이야, 다. 얘네 마법 못 쓰잖아. 아야. 자, 많이 걸렸다. 잉, 어야, 한 명. 잉, 좋고요. 바베큐. 바베큐 먹어야 돼. 자, 레벨업도 했고요. 자, 레벨업 하면서 체력과 마나가 풀로 돼가지고 지금 방금도 되게 오래 썼죠. 아, 그러네. 화염구 진짜. 오우, 사거리도 길어요. 씨. 자, 뭐 무기 나왔죠? 없어지기 전에 먹어보겠습니다. 자, 있는 건가 보네요. 자, 이것도 좋고요. 바베큐 똑같네요. 저 상자는 고정이네요. 아야, 저거 안 맞았어. 아, 다. 음, 있나, 있나, 있나라고. 아, 또 변신해야죠. 갑자기 뒤로 왜 때려, 이거. 자, 프리 딜 좋고요. 자, 샌드위치가 없는 관계로 먹을 수 없는. 바닥, 바닥. 아, 바닥.
자, 계속 커집니다. 자, 여기서 때려. 프리딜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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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뒤에서 때려가지고 아까 뒤에 쳐다본 거였구나. 어허이, 불. 어허이. 이야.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샌드위치. 자, 체력, 체력 회복 수단이 필요해. 사백구십겠지? 예, 만땅 됐, 만땅은 안 됐지만. 여기를 분명히 공략 패턴이 있을 텐데, 여기. 큰 걸로 변신 안 해도 됐던가? 기억이 안 나요, 잘. 변신 안 해도 되네, 굳이. 자, 커집니다. 네, 확실히 많이 달죠? 칠십 달죠? 아, 불 맞으면 안 된다고요. 물약 없는데 큰일이네. 자, 돌 굴러오죠? 야, 돌에 찍혔어. 자, 또 돌 오겠죠? 원 일어나. 불. 자기 편도 죽입니다, 저희는. 자, 또 불 온다. 아하. 자, 물. 불 온다, 불. 자, 샌드위치 먹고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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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불 온다, 불. 아, 불 온다, 불. 불 오고요. 어허! 이거 맞으면 안 돼, 불 맞으면 안 돼. 자, 회복해줍니다. 샌드위치 없냐? 샌드위치 먹고 가야지. 으아.
레벨업 했고요. 어이, 불, 불, 불. 샌드위치 안 주나요? 안 주네. 아이고, 줄 맞는 것보단 나았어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죽을 때가 됐어. 자, 죽였죠. 돌. 자, 열렸죠? 일로 쏙 들어가면 뒤쪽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 아티팩트 얻었죠. 키. 조정대, 대조정대. 자, 하지만 마법사가 와가지고 제 언데드 살리는 애였죠, 아까 제가. 빠! 다시 살아났습니다, 제가. 눈. 자, 마법을 만땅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찍었죠? 자, 방어 하나 올려주고요. 자, 여기 가기 전에